다음으로 흔하게 실수하는 두 번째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하는데요. 두 번째 가장 발생하는 흔하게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일단은 이 장표의 이 슬라이드 구조에 익숙해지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장표 슬라이드를 보면은 여러분들 이 장표 슬라이드에 대충 넣으세요. 크게 생각을 안 하시고 넣으시는데 이 슬라이드에는 인간 본연의 그 정보를 취득하는 과학적인 구조가 담겨져 있습니다. 일단은 사람들은 이 장표를 보면은 이 장표에서 정보를 습득하는 이 눈의 시선, 이 시선의 구조가 흐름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흘러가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정보를 취득을 합니다. 그리고 정보를 취득을 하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야기하는 구두로 발표하는 내용들을 히어링을 하죠. 그래서 눈으로 보는 것과 그리고 듣는 것, 귀로 듣는 것을 같이 병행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전달하시고자 하는 사업의 매력 포인트를 찾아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시각의 흐름을 이렇게 봤을 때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캐치하셔야 될 포인트는 이 슬라이드에 보면 항상 이 투자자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얘기하고 있는 게 문제정의인가 또는 해결 방안인가에 대한 이 주제가 무엇인지 알고 싶어요. 이제 우리는 이거를 내비게이터라고 얘기를 해요. 이 내비게이터는 한마디로 여러분들의 사업계획서가 현재 어느 장표를 얘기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방향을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정의를 반드시 얘기하고 있다면 문제정의라는 이 내비게이터 문구를 반드시 넣어주시고요. 시장 규모다 그러면은 시장 규모를 반드시 이렇게 넣어주시면서 내비게이터를 내가 달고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생각보다 많은 그 창업자분들이 내비게이터 다는 거에 대해서 별로 익숙해하지 않으시거나 아니면 잘 모르세요. 몰라서 뭐 내가 지금 문제정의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 문제정의에 대해서 그냥 서술형으로 여기다 쭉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건 굉장히 안 좋은 접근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투자자분들을 우리 설득시켜야 되잖아요. 그리고 심사위원분들 설득시켜야 되잖아요. 심사위원분들 다 투자자예요. 아니면은 기업 관계자분들인데 이분들도 다 서류를 검토하신 분, 그 위치에 있으신 분들인데 이분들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캐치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내비게이터 다음에 여러분들이 꼭 인지하셔야 되는 거는 여기에 한 줄짜리 governing 메시지를 반드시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는 governing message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 governing message라는 게 무엇이냐면은 내가 이 장표에서 지금 이야기하고자 하는 게 문제정의야. 근데 이 문제정의에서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를 내가 얘기하는 건지에 대한 한 줄짜리 설명이에요. 아, 지금 저는 이 대학생들의 취업, 창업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런 문제를 발견했습니다. 이런 한 줄짜리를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차피 내가 말로 얘기할 건데 굳이 이거 써야 돼요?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생각보다 그 투자자나 심사위원분들이 여러분들 발표 심사를 할 때 또는 서류 심사를 하더라도 여기에 여러분들 어차피 내가 지금 이제 실제 써야 될 내용들이 있을 거잖아요. 이 내용들이 가끔 굉장히 어려울 때가 있을 수도 있고요. 또는 내가 발표 심사에서 여러분들 자료를 볼 때 잠깐 내가 딴짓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 심사위원분들이. 그래서 잠깐 전화가 와서 전화 이게 꺼야 될 수도 있고요. 문자가 와서 갑자기 좀 문자 내용 급하게 뭐 확인해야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인간 그 뇌 구조상 오랫동안 집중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잠깐이라도 내가 딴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혹시 내가 오늘 집에 가스레인지 켜고 나왔나? 이런 잠깐의 그 생각이 빠지는 순간 여러분들 지금 말로 얘기하는 것들을 놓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잠깐 이제 투자 심사역이나 그 심사위원분들이 다시 한번 이제 장표를 딱 이제 집중을 해서 볼 거잖아요. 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미 뭐 이렇게 본문 내용들을 열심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저 내용을 이제 문맥을 못 따라가니까 도대체 창업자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지? 그러니까 이런 이제 question이 드는 거야. 그럼 이제 이 question이 드는 순간 또 여러분들 발표하는 내용에 집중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이제 또 어떤 이제 문제가 발생하냐? 이제 뒷내용을 못 따라가요. 뒷내용을 못 따라가서 이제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5분 동안 열심히 발표했는데, 아, 도대체 뭘까? <laughs> 이런 되게 안타까운 순간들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미연에 막으려면은 이 governing message를 한 줄짜리 넣어주시는 게 되게 좋아요. 그래서 내가 이 장표에서 무슨 얘기를 할 것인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주장, 이 내용을 한 줄로 이렇게 써두시면은 심사위원분들이나 또는 투자자분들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얘기하는 내용들을 잠깐 놓치더라도 이 governing message를 보면서 빠르게, 아, 지금 이 내용 얘기하고 있구나. 아, 그러면은 지금 대표가 얘기하고 있는, 설명하고 있는 이 내용과 같이 빠르게 뇌에서 구조화시키면서 이 믹스를 하면서 이제 정보 해석을 빨리 가속화시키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뒤늦게 이 내용을 캐치하더라도, 아, 이거 얘기하고 있으니까 지금 말하고 있는 것들이 설득력이 있네 라고 하면서 다시 잠깐 이탈했던 그 고속도로에서 다시 진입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스토리 내용들을 빠르게 따라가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내비게이터 governing message만큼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쓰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제 본문의 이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이것도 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시선의 흐름이 왼쪽에서 오른쪽, 위에서 아래로 내려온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정보도 사실은 시계열로 보면은 지금 내가 이 내용을 먼저 얘기해야 될지 또는 이 내용을 뒤에 얘기해야 될지가 다 순서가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앞에서 얘기해야 될, 즉 먼저 얘기해야 될 부분들은 반드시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흘러갈 수 있게끔 해주고, 그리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올 수 있게끔 해주는 구조로 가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굳이 왜 말씀드리냐면 이 장표 구성을 딱 봤는데 이거 빠져있죠? 이거 빠져있죠? 이것도 보니까 지금 말하는 내용을 보니까 이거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왜 이게 여기 있지? 이 내용은 왜 그 뒤에 얘기하는 내용은 또 왜 여기 왼쪽에 있지? 이상한 거예요. 예, 이상하고 이 눈동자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거슬리면서 이렇게 제시를 하기 때문에 심사위원분들이 혼란스러워요. 예, 혼란스럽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여러분들 반드시 정보를 전달하더라도 정보의 그 전달 시계열 순위를 보시면서 먼저 전달할 것들은 왼쪽에 배치시키고, 그 다음 전달할 거는 오른쪽에 배치시키고, 그 다음에 이 각각의 정보들도 내가 전달할 때도 보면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올 수 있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구조화를 시켜주시면은 심사위원분들이 여러분들이 발표하는 내용들을 잠깐이라도 이렇게 놓치더라도 다시 복구를 했을 때, 돌아왔을 때 빠르게 캐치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확인을 해 보시고 내 장표의 이 구조화, 특히 이 슬라이드의 이 구조화 부분들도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 보시면서 이 내비게이터, 그리고 governing message, 그리고 여기 있는 본문의 내용들이 정보를 취득하기 좋은 흐름으로 정렬되어 있는지, 빠진 부분들 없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 본문에 있는 내용들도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실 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글이 있고, 그리고 이미지가 있잖아요. 요즘은 이제 이미지를 많이들 넣으세요. 이미지를 굉장히 잘 넣으시는데, 이 글과 이미지를 배치를 하시더라도 반드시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 글과 이미지를 왼쪽에다가 배치할 거냐, 오른쪽에 배치할 거냐에 대해서 이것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보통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여기 왼쪽에다가 배치를 시키시고 오른쪽에다가 글을 배치시켜도 좋습니다. 그래서 빨리 이미지를 보고 심사위원분들이 아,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게 이 이미지와 관련된 내용이구나. 그리고 이 이미지와 관련된 내용들을 여기서 상세하게 여러분 그 심사위원분들이 해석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